미안. 뚝배기 새끼야.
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하기 상대 쉔이고 다리우스 대 쉔이에요. 왜 대치 상황이야? 와드가 두 개네. Oh my god. 몰래 보간 거 맞지? 일단 쉔 같은 경우에는 게임적으로 돌아와서 이제 게임 얘기를 하면은 쉔은 다리우스가 좀 쉽죠? 상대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상대가 아니라서 초반에는 쉔이 좀 강력하거든요. 그 초반 단계만 좀 버텨주면, 좀 조심하면은 미니언 안 먹고 내 견제를 생각하네. 일단 라인 밀어주고 착지 터트리려고 아주 그냥 혈안이 돼가지고 착지 안 터졌네.
이기시든가 집에 가시든.
이랩 타이밍 정확히 알고 있고요. 니달리는 풀캠을 하겠죠? 쉔 착취의 소나기 한 번도 못 터트렸어. 평타견제를 그렇게 빡세게 했는데. 유치가 모르거나. 와, 점프 왜 이렇게 길어? 뭐야 이거? <laughs> 뭐지? 뭐지 이 쌍포는? 감사합니다. 안녕. 강해져서 돌아왔다 친구. 너를 위한 선물이다. 넌 정글의 선물이야. 쉔의 눈물. 아마 울고 있지 않을까 지금? 벽 보고 울고 있을 것 같은데. 라인 밀고 집타임 잡아야겠다. 다리우스 쉔 구도는 쉔이 다리우스 상대로 싸우질 않기 때문에 수확이나 선택이 굉장히 좋고, 쌍버프이더라도 쉔이 안 싸워주면 그 효과를 발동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집에 갑시다. 라인을 밀고 집에 가고 턴시간치를 사오고 템적으로 좀 이제 우위에 있을 때 싸워야겠죠? 쉔이랑. 쉔 상대로 이 스킬을 먼저 써가지고 딜교환하면은 뭐 딜교환 쪽에서 이득을 볼 수 있긴 하지만 잡을 수는 없어가지고 쉔이 그 평타 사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싸움이 이제 싸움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쉔도 이제 도주기가 있어가지고 또 라인 당겨야죠. 라인을 밀고 집을 갔다 온 거기 때문에 라인이 알아서 당겨지죠. 이거 제가 미니언을 툭툭 치고 쉔 한 대 때리고 WQ 써주면 킬각이 나오죠.
잡았다.
더블 킬
6렙이라 잡을 수 있어. Q스킬을 견제하면서 미니언 때리면서 6레벨. 챔프 경험치도 먹고.
당했습니다.
근데 쉔 그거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멸? 쉔 점멸 있는데 왜 안 썼지? 네, 쉔 W 때문에 광해검부터 산 거예요. 쐐기검은 의미가 없어서 지속딜을 못 해가지고 짧은 시간에 딜교환 이제 많이 이득 보려면 궁 있다고 말해주고.
학살 중입니다.
가자고! 필살!
제압되었습니다.
보낼 걸 그랬네? 아니다, 보냈으면 좀 위험했네. 도발 맞자.
한판 뛰어볼.
아, 이거 이 스킬 있었으면 킬이었는데.
학살 중입니다.
근데 이 스킬이 없는 걸 알았으니까 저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 거겠죠?
더블 킬.
아, 쉔 안 내려가서 더블 킬 땄네. 저거. 아, 있다. 풀.
규칙을 깰 필요 있나?
수리가 끝났고.
날뛰고 있습니다.
승전보. 그렇지. 쉔 노플. 깨지나? 안 깨질 것 같은데? 아, 이거 집 가면 안 되네. 돈이 없다. EQ가 늦은 거예요. EQ가 왜 늦었냐면 이 스킬 Q 스킬이 다리우스가 무빙을 안 한 상태에서 니달리네.
팀이 오긴 한 거야?
무빙을 안 한 상태에서 이 스킬 Q 스킬을 쓰면은 맞출 수 있는데 그 Q 스킬을 무빙하면서 쓰면은 EQ가 안 들어가가지고 플레이 쓸 수 있거든요.
이 다리우스님 같은 존재가 하나쯤은 있어야 게임이 되지.
니달리가 오렙이라도 이제 다리우스 평타 사거리 안 들어오면 답이 없어가지고 그냥 빼는 게 맞아요, 저거는. Q 스킬을, 그러니까 다리우스 EQ 콤보가 확정 콤보긴 한데 상대가 플래시가 있을 때 상대가 플래시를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다리우스가 EQ를 이렇게 E 스킬 Q 스킬을 바로 써야 되는데 E 스킬을 쓰고 Q 스킬을 하면서 이렇게 무빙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좀 시전이 좀 늦어가지고. <laughs> 레전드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돼, 전령 죽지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고속도로요. 아주 밀어버렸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펠리오스 오랜만에 본다.
공격당하고 있어.
불쌍한 루시안. 와우.
당했습니다.
까비.
프로를 발휘해? 내가 왜?
지금 억제 밀면 손해인데. 지금 11분인데 억제 밀면은 개원데? 야생의 뱀이다. 아, 블랙 쉴드.
심판이 못 본 건 파울이 아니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laughs> 모르가나 왜 일초야. 아, 이 블랙 쉴드 때문에 안되겠네. 그 스킬로! 탱커가 3명이어도 트포가 더 좋다니까? 탱커 있을 때 트포가 더 좋아요. 지속들이 더 좋아서. 일단 억제기를 밀면 안되기 때문에 저거를 먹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끝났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르가나 속박 그리고 쉔 도발 생각해서 수은. 모르가나 속박은 무빙으로 피하고 궁을 수은으로 풀어야겠다. 빨리 끝냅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이 사실상 11분에 끝나가지고. 와우. 뚝배기!
적을
뚝배기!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아펠리오스가 다 먹었네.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밀어. 왜 난입이네요? 미안. 뚝배기 쉐! 뚝배기 쉐! 오케이. 대가리 한 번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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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어, 왜 이렇게 세? 아. 뭐야? 잘가. 별자님, 저 카시 공에 잘가 써주세요. 아유. 잘가. 아, 바론까지 먹어야 되나? 아, 상대 왜 막는 거야, 저 친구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가. <laughs> 그지? 좋다, 좋아. 와, 오늘의 전적 여러분들 7연승 승승승승승승승. 저번 주에 워낙 고통을 많이 받았어가지고 새로운 주가 시작되자마자 바로 좋아졌네. 개꿀.